뚠 뚜르둔 뚠 뚜르둔. 어, 내 핑크 신발.
응, 어, 어. 옆에다 잘 놓고.
어머, 이게 뭡니까요?
음. 음, 오늘 알을 드디어 부화기에 넣는 날이야. 이거는 브라켈, 브라켈 알이고, 이거는 라켄 알.
응. 어. 아.
이게 십 일 동안 아니다, 십이 일 동안 모은 알인데, 어, 많이 낳지는 않았어.
어.
지금 아직까지 추워서 그런가 봐.
어.
브라마는 좀 많이 낳네. 열 알 낳고, 그 다음에 이제 라켄은 여섯 알.
그러네. 응. 아, 이틀에 하나꼴로 낳은 애고.
음, 거의 그런 것 같아.
헉, 그래?
어, 브라켈은 여섯 알, 라켄도 여섯 알.
야. 음. 음.
그리고 이 브라마는 제일 많이 났어.
아,
열 알.
그러네. 야.
어, 이제 오늘 한번 넣어봐야지 이제 부화기로.
그래, 넣어보자 한번. 부화기로 가봅시다.
음흠.
어, 밀엄 지역을 지나서.
음, 그렇지. 뭐 이런 지역을 지나서 여기 이제 이렇게.
어. 아, 여기 체코 지역이 만들었는데 여기 자리가 딱 좋구나.
음, 그렇지. 여기다가 놓으면은 딱 맞을 것 같아서 한번 놔볼까?
군요. 음.
우선 브라켈 먼저.
어.
이거를 놓을 때는 뾰족한 데를 밑으로 가게.
어. 아하.
이 둥글둥글한 데가 뾰족한 데하고 무슨 차이가 있냐면 이 둥글둥글한 곳이 숨구멍이래.
응. 응. 어.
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아. 아.
음, 우선 뾰족한 데가 밑으로 가게 이렇게 넣어줄게.
네. 어, 몇 개가 들어가는 거야, 이거?
이게 서른여섯 개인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래?
음. 우선 한 칸 건너서 하나씩 넣어가지고 한번 해볼게.
응. 응. 아, 꽤 많이 들어가는구나.
음.
야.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다.
어.
어, 한 칸 건너서 한 칸씩 할 수가 없네.
그렇지.
음.
숫자가 딱 보니까.
음, 브라마.
응.
아우, 확실히 알이 차이가 나.
사이즈가 확 차이 나는데, 여기서 봐도?
어.
야.
브라마는
통통한 것이 아주 그냥.
<laughs> 작은 거는 한 칸씩 더 저기에서 하고 큰 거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좀 그렇다. 얘네가 일, 이 들어가야 되겠네.
아, 세상에나.
음.
야, 등치 봐.
차이가 나지?
<laughs> 알 등치 봐. 같이 그렇게, 야, 하나씩 하나씩 넣으니까 진짜 차이가 났는데? 와. 야, 닭들도 등치 차이 나니까 확실히 알도 등치 차이 나는구나.
그러네.
음.
확실히 이렇게.
와, 다 넣었다.
음.
드디어 오늘이 시작인가요?
오늘 일 일.
오늘이 일 일이야. 음, 얘들아.
음. 역사적인 순간.
그래, 우리 잘 지내보자. 이제 이십이, 이십 일 걸리는 거야? 이십이 일?
이십이 일로 맞춰져 있는데 이십일 일에 나, 나오거든 이제.
어. 아.
그러니까는 어, 얘네가 이제 알을 깨는 날이 있어.
어.
그게 이제 빠르면 십팔 일부터 알을 깨는 애가 있고, 보통 이제 십팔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이제 알을 많이 까-, 깨.
오. 아, 아.
그리고 늦게는 이십삼 일까지 깨는데, 어, 이제 전란판을 십팔 일이나 십구 일서부터는 이제 굴려주지 말고 이제 평평한 곳에다가 이제 습도하고 온도만 맞춰서 이제 놔주면 얘네가 알아서 이제 알을 까게 돼 있어.
응. 응. 어. 아, 그래. 그래. 응.
음,
수고가 많아, 얘들아.
음,
응, 이따 보자.
음.
며칠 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이제, 음, 알이 이제 우리가 보관을 잘했으면 나올 거고, 지금 추워서 얘네를 조금, 어, 따뜻한 데다 놓으면 또 얘네들이 이제 안 되니까 조금 시원한 데다 놨는데 그게 추웠으면 얘한테 아, 안 좋았을 텐데 모르겠어.
응. 그래. 어. 그렇지. 응. 그러게 지켜봐야겠네.
어, 우선 잘 됐으면은 이제 잘 나올 거고, 애매하다 싶으면 그러게.
그래, 그래. 응. 응. 응.
이제 요게 오 일 정도 됐을 때 이렇게 검란을 해보면 알 수가 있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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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
음, 오 일 정도 됐을 때 이렇게 검란을 하면, 어, 빛을 밤에 이렇게 비춰주면 거기에 이렇게 몽오리 같은 게 생기면은 이제 수정이 돼가지고 이제 커지는 거고, 아래에서 이제 커지는 거고.
음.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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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해보자, 한번.
음.
이번에 한번 잘해보자, 또. 옛날에 좀 뭘, 모를 때 해봤는데, 그때는 좀 그랬고.
음, 그때는 작년이지, 작년.
그래. 그래.
작년에는 우리가 잘 못해가지고 병아리가 오십 퍼센트도 안 나왔어.
정말 아무것도 몰랐었어.
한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어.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추울 때 어떻게 버티고 나온 애들이니까 한번 해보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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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얘네는, 어, 이렇게 하고 스티로폼을 다시 이렇게 덮어주면 보온이 되고 습도에도 이제 좋으니까.
음. 아, 유지가 되는구나.
어.
그 물은 어떻게 따로 넣어줘야 돼?
물은 우선 넣어줬어 내가. 그리고 이, 이 기계는 습도가 이제 일정 이하로 떨어지면은 이제 소리가 나.
아, 어, 응.
삐비비 삐비비 거리고.
아, 알려주는구나.
어, 그러면은 그때 수분을 보충을 해주면 돼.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내가 채워놨거든.
음, 음, 그랬구나.
어.
오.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이렇게. 이렇게 유지를 해주는구나.
어, 그렇지.
야, 진짜.
드디어 이제 우리도 대망의
음. <laughs> 부화기 돌렸다잉.
음,
우리도 부화기 돌렸어.
부화기 돌렸어.
부화기 돌렸어.
돌이킬 수 없어.
우리 낄 수 없죠.
집어넣었어.
<laughs> 집어넣었죠. 아,
이제 뭔 일 있으면 이렇게 하고 봐야 돼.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아니, 볼, 볼 수가 있나?
뭐, 뭐, 뭐 봐봤자 뭐 소용이 있을까? <laughs> 그러게 삑삑 소리 날 때만 한 번씩 물 넣어주고.
이거 소용은 없을 것 같아. 음.
근데 그 계기판이 보기에 좀 뚫어놔야 되나?
그러게 뭐가 좀 잘 안 보이긴 하네.
그치? 계기판을 뚫었던 것 같은데 다른 사장님들. 위급 상황에서 물을 집어넣을 수 있는 물통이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laughs> 여기에 구멍을 빵 뚫었습니다. 지금 육십오 퍼센트 습도를 유지하고 있고 온도는 삼십팔 점 사 도. 날짜는 이십이부터 시작했으니까 십팔 일이 지났네요. 수고해주길 바래, 부화기야.
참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목수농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